출발 시간 6시 35분. 2020년 5월 11일 4일차 영상일기 평행봉 도전 영상일기 시작입니다. 오늘 월요일 경인고속국도에서 인천 쪽에서 오는 차량으로 지금 아주 길이 복잡해졌습니다. 저는 횡단보도 대기 중에 있습니다. 위선정권, 무능정권, 무책임정권, 문재인의 총선 후에 현수막 정의롭게 나라답게, 하나도 정의롭지 않고 하나도 나라답지 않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역사로 기록하겠습니다. 하나도 정의롭지 않고 하나도 나라답지 않습니다. 나들목을 지나 한강공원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아침 햇살에 반짝거리는 한강물입니다. 한강물. 68세의 나이에 평행봉 도전일기 영상일기를 하면 좋은 점 4가지 사행시를 했습니다. 운자는 대한민국으로 하겠습니다. 대단한 기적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흥분이 되고 아주 신바람이 납니다. 한강변의 식물 모든 게 매일매일 변화를 영상으로 기록을 할 수 있어 시청자님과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큰 기쁨입니다. 이 민초가 힘을 얻을 수 있는 천금보다 더 좋은 명언 한마디를 매일 함으로써 시청자님들과 공감을 할 수 있어서 무척 좋습니다. 국민교재가 될 수 있는 매일 동영상이기 때문에 게으르거나 포기할 수가 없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단한 기적, 한강 변화 매일 기록.
민초의병의 철학, 국민교제 되기 때문에 게으르거나 포기할 수 없다. 대한민국. 한강 전망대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한강 전망대 옆에 와 있습니다. 태양경찰이 보이고, 자, 한강을 조망하고 있습니다. 한강입니다. 도심 한가운데 한강입니다. 자, 운동시설이 있는 서강대교에 도착했습니다. 자, 한강을 한번 180도 있는 자리에서 돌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운동시설 있는 데로 가겠습니다. 어제는 비날씨에 바닥에 물이 고였습니다. 오늘은 아주 말끔합니다. 말끔합니다. 예, 사람들도 한 몇 분이 보입니다. 아, 시계탑을 찍겠습니다. 시계탑. 시계탑이 7시 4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운동기구별로 어저께보단 대부분 한 10회 이상 더 증가시켰습니다. 무리하지 않게. 이제 마지막 남은 거꾸로 매달리기. 저게 보이는 게 평행봉입니다. 저 평행봉 과연 내가 5개월 후에 저기 올라서 차오르기를 할 수가 있는지, 기적을 있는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운동 종료 시간 8시 30분, 50분 정도 운동했습니다. 예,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여기에서 당산목 나들목까지는 2.1km, 당산목 나들목에서 아파트까지는 1.7km, 그래서 4km가 되겠습니다. 왕복 4km, 8km를 걷게 됩니다.
무궁화 동산에 있는 오두막 정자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천금보다 더 좋은 말 한마디, 명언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천금보다 좋은 명언 한마디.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라고 백서철학자 김영석 교수의 경험적 진리, 경험적 진리입니다. 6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고생하셨다는 딸들이 말에 서로 고마움을 표현하고 그랬는데, 김영석 교수님께서는 서로 고생은 했지만 그때가 행복했었다면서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 아주 철학적으로 정의를 내렸습니다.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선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행복을 느끼고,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과 사회에 고통과 불행을 더하게 됩니다. 즉 꼭 문재인 같은 사람들입니다. 문재인 같은 사람들, 조국 정경심 같은 사람들입니다. 경제는 중산층에 머물면서 정신적으로 상위층에 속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사회에 기여하게 됩니다. 그게 우파 자유시민들의 자식입니다. 그것은 사랑이 있는 고생입니다. 사랑이 없는 고생은 고통이 짐이지만 사랑이 있는 고생은 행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인생입니다. 사랑이 있는 마음, 아름다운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인생의 나이는 길이보다 의미에서 내용에서 평가되는 것입니다. 누가 오래 살았는가 묻기보다는 무엇을 남겨주었는가를 남겨주는 것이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의병은 평행봉 도전 일기로 뭔가를 남기려고 그럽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사람을 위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대할 수 있다면 그것이 존경받는 노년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기 탄핵의 문제, 문제의 폭정, 악정에 저항하는 의병으로서 총선 결과도 너무너무 허무하고 또 왕따도 되고 고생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게 애국심의 발현이고 나라 사랑을 실천하는 고생, 그래서 의병 저는 행복합니다. 애국자님들 실망에서 희망을 만듭시다. 그게 행복이라고 합니다. 핸컴방송 신백훈 올림. 무궁화동산 이렇게 숲길에 개나리, 민들레꽃입니다. 아침 햇살도 비치고 아주 싱그러운 한강에 산책길을 걷고 있습니다. 예, 천당 같았던 한강 공원이 이제 끝이 나고 당산 나들목 출구에 왔습니다. 자전거가 아주 싱싱 달립니다. 자전거 도로 횡단할 적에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파트 귀가 시간 9시 45분, 9시 45분.